아멘. 네, 십이월 셋째 주 일부 예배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주님의 크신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음, 요즘에 매주 얼굴을 이렇게 뵙는 것이 참 다행이고 또 감사하고 또 기쁨이 에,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코로나가 자꾸 더 확산이 되어서 우리 일상생활에 많은 제약이 있고 또 두려움이 많이 옵니다. 저도 지난주 목요일 날 오후에 삼 차를 그냥 갑자기 이렇게 맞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비몽사몽간에 하여튼 굉장히 힘들고, 그 다음 날엔 또 왼쪽 팔에 막 통증이 많이 와가지고 종일토록 고생을 하다가 어제 토요일 날은 이제 많이 괜찮더라고요. 제가 제일 또 염려가 많이 되기 때문에 빨리 맞았습니다. 그리고 또 마스크도 안 쓰면 안 될 것 같아서 마스크도 이렇게 다시 쓰고, 하여튼 우리가 좀 조심을 하고 하루하루를 가야 될 것 같아요. 못 봐도 어 일단 내가 조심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늘 이 코로나 이제 언젠가는 끝나겠지만 늘 날마다 잘 대처하셔서 절대로 우리 성도님들은 접촉도 하지 말고 그리고 걸리지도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꼭 필요한 것이 그런 단어가 있다면, 필요한 단어가 있다면 회복이라는 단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또 연말 특수를 놓쳐버리는 그런 안타까움 속에 좀 매출이 올라가려고 하는데 또 곤두박질 치는 그런 일들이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운 분들이 있다고 많이 있겠지요. 지금 많이 있어요. 네, 많이 있습니다. 또 가정적으로도 원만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를 받아서 또 괴로워하는 사람들도 어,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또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마음대로 찬양하지 못하고 마음대로 기도하지 못하고 마음대로 은혜 생활을 못하니까 신앙적으로 많이 약해져서 언젠가는 빨리 좀 회복되어서 또 전처럼 서로 교제하고 아주 은혜로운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런 회복도 지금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제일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것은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고 일상적인 삶이 회복이 되고 신앙이 회복되는 그러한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욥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죠. 전반전의 삶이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인생의 중반전, 하프타임이라는 그런 시간에 고난이 찾아왔죠. 한 가지 고난도 아니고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찾아왔을 때 욥이 대처한 모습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굳건하게 흔들림 없이 믿음을 지켰습니다. 입술로 원망이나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고, 그리고 이제 참 그 어려운 중에도 흔들림 없이 견고하게 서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욥이 말년에, 인생의 말년에 어떻게 그렇게 멋있는 삶을 살 수 있었고 하나님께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었을까? 우리가 이제 한 살 한 살 더 먹어가면서 우리도 노년이 이제 뭐 되신 분도 있고 되어가는 분도 있는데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노년을 살아갈 수 있을까? 노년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까? 노년의 복된 인생이 진짜 복된 인생입니다. 아멘. 네, 젊을 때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뭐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그래서 돈도 벌고 성공도 할 수 있습니다. 노년에는 어떻게 인생을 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중반전 인생의 중년기에 잘 준비를 하고 기도하면서 또 설계를 해야 되겠죠. 자, 이유가 있어요. 어떻게 노년의 갑절에 그런 복을 받고 노년을 아름답게 정말 최고의 성경의 모범생 중에 하나로 그렇게 욥이 살아갈 수 있었을까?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고난 속에서 끝까지 견딘 겁니다. 믿음으로 견뎠어요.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긴 겁니다. 신앙의 싸움에서 이긴 줄로 믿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신앙의 위기가 찾아오고 인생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때도 흔들림 없이 자기 자리를 잘 지겠습니다. 옆에서 아내가 뭐라고 하든 주변의 친구들이 자기를 뭐 몰아세우던 상관없었어요. 남의 이야기 듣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자기 중심에 믿음이라는 것을 다 세워놓고 견고하게 나갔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귀로만 들었던 신앙이 하나님을 보는, 눈으로 보는 그런 영적인 깊은 체험과 함께 깊은 신앙으로 신앙의 깊은 단계에 들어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고기를 잡다 보면요, 얕은 물가가 있고 깊은 곳이 있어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저희 형님과 함께 배를 가지고 고기를 잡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너무 잘 알아요, 그것을. 깊은 데 가야 아주 큰 고기들이 있습니다. 얕은 데는 피라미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의 깊은 곳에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정말 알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큰 것들을 허락해 주셔요. 예수님이 고기를 잡지 못한 베드로에게 찾아와 가지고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리라. 아멘. 영적으로 깊은 데 들어가면, 깊은 단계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육의 눈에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귀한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욥은 첫째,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겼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만났어요. 귀로만 들었던 얕은 신앙에서 깊은 체험을 하고 영적으로 깊어졌어요. 졌어요. 세 번째는 오늘 우리가 읽은 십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볼까요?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아멘. 친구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욥을 위로하러 왔다가 욥을 막 코너로 몰아넣었어요. 네가 이렇게 고통당하는 것은 분명히 어떤 죄가 있어. 이거 다 죄값으로 받는 거야. 이유 없는 어떤 결과가 있느냐. 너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뭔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이런 고통을 당하는 거지. 빨리 토해내라. 오히려 다그치면서 욥을 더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얼마나 화가 났을 것 같아요.
저도 목사지만 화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내 화를 다 풀어버리고, 빨리 풀어버리고 그 사람을 용서해 줍니다. 제가 이유 없는 애매한 고난을 많이 당해봤습니다. 제가 말을 성도들한테 거의 안 합니다. 혼자 다 삭이고 그냥 말아요. 대부분이. 얘기해서 뭐 하겠어요? 다 제가 책임지고 제가 잘못한 거기 때문에 다 제 탓으로 돌리는데, 그러다가 속상하고 막 그래요. 그러다가 그냥 얼른 풀어버려요. 왜냐하면 내가 그것을 오래 가지고 있으면 내가 손해예요. 욥이 바로 그런 상황을 경험했어요. 자기 친구들이 좀 위로해주고 격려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욥이 생각할 때는 별로 내가 죄지은 게 없는데 이렇게 큰 고난 당할 만한 것이 없는데 자꾸 다그치면서 회개하라고 하니까 화가 난 거죠. 그러다가 이내 깨닫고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마 무슨 기도를 했겠어요, 여러분요? 저 친구들을 용서해달라고. 욥도 용서를 해주는 거죠. 저들이 무지해서 그렇다고. 그렇게 친구를 위해서 용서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욥의 곤경을, 이 어려움을 돌이켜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돌이켰다는 말은 회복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이 관계는요 참으로 중요합니다. 지금 친구들과 관계가 틀어져 있어요. 욥의 마음속에는 친구들이 굉장히 미운 겁니다. 나를 좀 이해해주지 못하고, 나를 좀 격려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와서 내가 지금 이렇게 고통당하는데 불난 집에 부채질하면서 나를 코너로 몰아놓고 나를 막 죽이려고 정말 하는구나, 화가 많이 났을 것 같아요. 그때요, 욥은 그것을 이제 기도로 알, 풀게 된 겁니다. 관계가 너무 중요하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져 있으면, 영적으로 틀어져 있으면 잘 안 되는 것이 인생의 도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잘 세워야 되고, 두 번째는 더 중요한 것이 인간 관계입니다. 우리는 관계 속에 살아갑니다. 가깝게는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가족들이 틀어져 있는 그런 가족들이 참 많아요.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잠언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관계가 틀어져 있으면 고기를 먹고 맛있는 걸 먹어도 별로 그 맛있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른 조각, 김치 하나를 먹더라도 관계가 좋은 사람들하고 함께 먹으면 그것이 맛있고 행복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 우리 직장에서도 동료들과 관계가 틀어 있어 보세요. 얼마나 가기 싫어요. 또 우리 교회에서도요, 서로 성도끼리 이렇게 관계가 안 좋으면은 참 이것도 힘든 일입니다. 서로 서로 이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먼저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성경은 하나님의 관계보다 인간 관계를 더 먼저 우선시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물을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화목하고 예물을 드리라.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배보다, 예배보다 친구하고 먼저 화해하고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중요합니다. 틀어져 있는 관계, 친구와 이웃과 틀어져 있는 그런 속에서, 관계 속에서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웃과의 어떤 관계가 틀어져 있는 그것보다 그것을 해결하고 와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이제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은 친구들을 용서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욥의 이 곤경을 돌이키셨다. 아멘. 자, 그러면 욥이 받은 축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물질의 복입니다. 십 절 하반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할렐루야. 이전에도 부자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고난을 통과하고 나니까 관계가 형성이 되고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가 더 깊어지니까 하나님이 갑절의 복을 주신 겁니다. 물질은 우리가 애쓰고 수고한다고 많이 다 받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시느냐? 순종하는 자에게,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자에게 하나님이 물질의 복을 약속을 하셨고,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 성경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물질의 복을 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욥은 고난당하기 전에 동방 최고의 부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물질을 어떻게 썼을까? 여러분 중요하시죠? 그냥 많은 재산만 소유한 것이 아닙니다. 욥기 삼십일 장 십육 절 이하를 보면 욥이 어떻게 물질을 썼는가를 기록하고 있어요. 고아들, 과부들에게 늘 베풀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실 때에도 우리가 움키는 그런 것만이 아니라 늘 베풀고 섬기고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이 더 할 수 있도록 복을 주시고 또 채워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또 그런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내가 부자거나 내가 여유가 없, 뭐 없을지라도 있는 것을 가지고 주변을 돌아보고 그런 연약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꾸 손을 펼 때에, 손을 펼 때에 하나님은 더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축복해 줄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자녀의 복이죠. 자, 욥이 아들 일곱에 딸 셋이 있었는데 한꺼번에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요, 노년에 다시 하나님이 채워주셨어요. 아들 일곱에 딸 셋을 다시 허락해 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딸의 이름들이 각각 나옵니다. 그런데 이 딸들을 보니까 전국에서 아주 아리따운 아름다운 딸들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년이 되면 큰 복 중에 복이 뭔지 아시나요? 건강도 있어야 되고 물질도 있어야 되겠지만 사실은 자식의 복이 복이 제일 큰 복인 줄 믿습니다. 연세 드신 분들 만나면 자식 얘기하는 거예요. 자식 이야기.
자식들이 잘 돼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겨드리는 것만큼 노인의 큰 복이 어디겠습니까? 그래서 자식을 잘 키워놓고 자식이 잘 되면 부모가 마음이 편안하고 기쁘고 즐겁지만, 잘못되면 오히려 부모가 슬픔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늘 올곧게 크도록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부모의 고통이지만 잘 되면 부모에겐 존귀와 영광을 부모들이 얻게 되는 것이죠. 에스더 이 장 칠 절에 보면 에스더가 왕위를 가 될 때에, 왕후가 될 때에 이렇게 에스더를 소개했어요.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 그러면 오늘 욥의 자녀 딸은 어떨까요? 아리따운, 똑같습니다. 이 아리따웠다는 말은 외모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마음씨가 곱고 신앙심이 깊어서 아름다운 신앙의 향기를 나타낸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의 아들들 또 딸들은 지금 노년에 아름답고도 아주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런 자녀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거죠. 세 번째는 욥이 어떤 복을 받았을까요? 시대를 앞서가는 복을 받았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모든 땅에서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다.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여러분, 이 욥기 시대가 언제냐면 지금부터 약 사천 년 전 이야기예요. 아브라함 시대와 동시대입니다. 그 당시에 여러분 어떻게 자녀에게 재산이 분배가 됐을 것 같아요? 아들들에게만 주는 거예요. 그 후에 오백 년 후에 모세 율법 시대에도 딸은 기업을 받지 못했어요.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집에 아들이 없어가지고 딸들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모세에게 아버지가 받은 이 기업 아들이 없는데 어떡합니까? 이제 하나님 끝나는 겁니까? 우리에게 주세요. 그렇게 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봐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 딸들의 말이 맞다. 아들이 없으니까 딸에게 그 기업을 줘라. 근데 오백 년이 앞서 있어요. 벌써 욥은 지금부터 약 사천 년 전에 딸에게도 상속권을 주신 겁니다. 요즘에는 이 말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천 년 전 이야기. 여러분, 모든 인류의 역사, 그 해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이루어진 것뿐이에요. 우리나라도 사실은 그 당시에도 딸에게 상속권을 준 거예요. 제 아내는 도장을 그냥 무조건 찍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재산 분배를 하는데 작은 아버지가 가지고 야, 딸들 도장 찍어, 임금 하나씩 떼. 나중에 알고 보니까 딸들은 전부 상속권을 포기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한 번도 못 받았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지금은 딸이나 아들이나 아마 제가 알기로는 같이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우리나라에도 딸들은 상속권이 없었어요. 근데 벌써 사천 년 전에 욥은 딸들에게도 상속권을 주는 그런 시대를 앞서가는 삶을 살게 된 거예요. 딸들이 복을 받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 욥은 장수의 복을 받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십육 절 보세요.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백사십 년을 더 살며 아들 손자 사대를 보았고 십칠 절 보면 나이가 찼다 이 말이 있습니다. 나이가 찼다는 것은 명수대로 기한대로 찼다는 말은 풍부하다, 만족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욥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수명대로 장수하고 아들을 보고 또 손자 사대까지 보면서 살았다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장수를 큰 축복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사람은요, 할 수만 있으면 정말 오래 살고 싶다는 것이 본성입니다. 그래서 운동도 하고 또 좋은 어떤 음식도 먹고 건강을 유지하는데, 요즘 시대에는 보통 이제 뭐 구십 세 이상 백 세가 대세 아니겠어요? 그런데 욥은 그 당시에 훨씬 더 오래 살았어요. 물론 이제 그 당시에는 수명이 길었지만, 그러나 어쨌든 욥이 건강하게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을 다 채우고 어, 죽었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큰 축복 중에 하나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성경에 또 그런 사람을 하나 소개합니다. 모세가요, 백이십 세에 죽었어요. 사십 세까지 왕궁에 살고 사십 년 팔십 세까지 어, 고난의 삶을 살다가 팔십 세에 부르심을 받고 백이십 세에 죽었어요. 모세가 그때 죽을 때 어떻게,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에 보니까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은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백이십 세에 죽을 때에도 건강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마지막까지 사역을 감당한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오랫동안 직장 생활하거나 또 일을 하다가 손을 딱 놓으면 그냥 금방 늙는다고 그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뒤로 물러서긴 하지만 아예 손을 놓지는 말고 우리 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회생활도 하시고 그리고 기도생활도 하시고 우리가 몸이 허락하는 날까지는 계속 살아야 뭔가 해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을 유지하고 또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모쪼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욥, 욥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렇게 말년에 또 노년에 건강하게 또 자녀들이 잘 되고 또 물질로도 큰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